이번에 받으신 의뢰가 기한님께 조폭합니다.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
여기서 한시라도 지체했다간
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사격 개시.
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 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끼지 마.
나 시방 큰 거 하나 쓸란.
이번에 받으신 의뢰가 기...
최선을 다해라.
<laughs> 주군께서는 사소한 실수로 책잡지 아니하시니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임하게.
사격 개시.
옳다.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빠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확실히 처리해야 합니다.
사격 개시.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빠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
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 때리시면.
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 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천길 낭떠러지기나 다름없다.
허나 아니하시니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임하게.
사격 개시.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판도는 유리하나 교만하면 뒤집어지는 법.
시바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깨지 말아야.
음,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경계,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사격 개시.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빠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판도는 유리하나 교만하면 뒤집어지는 법.
음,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경계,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사격 개시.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끼지 마. 아직. 빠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또 방심하다가 태어나셨네요.
시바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깨지 말아야.
하지만 아직도 할 수 있으신 거 알고 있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시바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탱글 낭떠러지기나 다름없다.
허나 도착까지도 몇 걸음.
깨지 말아야. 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채워내어야 후회가 남지 않겠지.